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쿤이에요. 오늘은 제가 축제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 거예요. 제가 저번 주 금요일날 고등학교 축제를 학교에서 했어요. 뭐 간당에서 열두 시 점심 먹기 전까지 축제를 했고, 그 다음에 점심 먹고 그 이후로 동아리 부스 같은 데에서 네 시까지 논 것 같아요. 뭐 우선 간당에서는 뭐 학교에서 신청한 사람들이나 뭐 동아리에서 일부러 뭐 나가시는 거랑 그거랑 복면가왕 선생님들이랑 학생들이 나가가지고 노래 부르고 와 진짜 잘 부르더라고요. 그리고 뭐 특히 남고니까 뭐 여, 여자 고등학생이나 중학생분들이 대학생분들이 와가지고 춤을 추잖아요. 네, 그런 거 제가 별로예요. 항상 그 춤추는 거 보면 다 똑같은 노래가 계속 나와. 계속 반복되는 노래가 너무 많아. 그래서 좀 싫어요. 싫어요. 그치만 여자 보는 건 좋죠. 왜냐하면 남고라서 여자 볼 일이 별로 없는데. 그리고 뭐 동아리 부스에서는 통기타부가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거기 있던 사람들 형들이랑 같은 나이, 어, 고일 같은 나이 친구들 엄청 노래를 잘 불러요. 통기타도 잘 치고 피아노도 잘 치고 기타도 잘 쳐. 장난 아니야 진짜. 여러분들이 만약에 동아리 부스 고등학생이 돼서 동아리 부스를 한다면 통기타부 한 번씩 가봐요. 통기타부가 있다면 통기타부 있는데 가가지고 한번 그 노래를 들어봐요. 엄청 노래 잘 불러요. 와, 거기서 한 시간 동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빨리 갔어요. 그리고 뭐 나머지 시간 뭐 도서관에서 제가 뭐 딴 거 뭐 활약하는 건 싫으니까 뭐 그냥 책 읽는 거 좋아하니까 책 읽었죠 뭐. 중학교도 축제 때는 뭐 고등학교 축제가 더 재밌는 것 같고, 초등학교 때는 학예회라 불렀는데 제 초등학교 때는 지금도 학예인가? 제가 초등학교 때는 거기서 선생님들이 그거 정해가지고 일부러 했잖아요. 뭐 재미있었죠. 강제로 했지만 그때 그래도 저 잘했어요 그때. 지금도 초등학교가 학예회인지 궁금하네. 여러분들 뭐 축제랑 학예회에 대해서 자신들이 뭐 재밌는 거 있다면 댓글에 써주세요. 같이 소통해봅시다. 노가리인데. 여러분들 소, 여러분들 지금까지 쿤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